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 오늘은 이거 뭐냐 마르코 글루건 피규어를 완성했어요. 근데 제가 만드는데 저 상디랑 루피, 크로커다일, 뭐 에이스 등등등 이것저것 만드냐고 시간이 아주 많이 늦어져 갖고 마르코 친구를 만드는 게 뭐 친, 친구? 어, 어쨌든 만드는 게 좀 많이 늦어졌어요. 뭐 오늘 다 끝내긴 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마르코가 있고 마르코를 빼면 이런 모습이에요. 어디야? 이렇게 어? 이렇게 안 나와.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아우씨, 겁나게 잡기가 어렵네요. 이제 마르코 머리, 여기 불꽃 파츠, 여기 날개, 여기도 날개, 그리고 여기 돌멩이, 돌, 돌멩이가, 돌멩이가 있고요. 뭐 어쨌든 마르코까지 놓고 보면 이런 느낌? 여기서 봐야 돼. 이런 느낌? 이렇게 마르코가 있고 이 불사조가 있는 그런 느낌을 보여줄 수 있어요. 뭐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. 재밌어요. 뭐 글루건만 좀 있거나 그러면 되니까. 뭐 어쨌든 끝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 한 번씩만 제발 눌러주시고요. 댓글에 다음번에 만들 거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만. 아니, 그, 그럼 이만.